플라스틱 빨대 말이에요. 그게 이제 환경부에서 그 규제 완화를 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소상공인들에 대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네. 또 국민의 불편도 또 있었고요. 네, 여러 가지, 예. 네, 말씀하십시오.
네.
네.
환경하지 말죠. 뭐 국민이 불편해하는데. 환경부 없애는 게 좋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할 거면?
그건 아니고요. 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우리가 환경이라고 하는 가치를 지키자고 하는 건데 국민이 불편해서 그렇다고 얘기하면 돼요.
네, 말씀, 예.
그렇게 몇 년 동안 논의해서 진행된 환경의 중요한 변화를 어떻게 그렇게 한꺼번에 바꿀 수 있냐. 그래서 그 제가 소상공인들한테 물어봤어요. 도대체 얼마 차이냐? 그랬더니 한 오 원 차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거를 보조하는 방식으로 해서 소상공인 부담을 줄이면서 환경, 환경을 땡겨, 앞당겨가는 그렇게 가야 되는 게 옳지 않습니까?
미디어오늘.
삼 분 드리세요.
그 플라스틱 빨대 말이에요. 그게 이제 환경부에서 그 규제 완화를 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소상공인들에 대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네. 또 국민의 불편도 또 있었고요. 네, 여러 가지, 예. 네, 말씀하십시오.
네.
네.
환경하지 말죠. 뭐 국민이 불편해하는데. 환경부 없애는 게 좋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할 거면?
그건 아니고요. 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우리가 환경이라고 하는 가치를 지키자고 하는 건데 국민이 불편해서 그렇다고 얘기하면 돼요.
네, 말씀, 예.
소상공인의 부담이 있다. 그런 얘기는 그래도 들어볼 만해요.
네. 네.
어, 그게 플라스틱 빨대하고 종이 빨대 가격 차이가 얼마 되는지 아세요? 소상공인들의 부담은 딱 그 가격 문제거든요. 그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아세요?
지금 뭐 인터, 현재로는 도매 이렇게 보면 한 두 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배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플라스틱 빨대는 한 육 원 정도 되고요. 하나 한 개당.
네.
그리고 저 그 종이 빨대는 한 십 원에서 십이 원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 원, 오 원, 육 원 이런 정도 차이잖아요.
네, 네, 네.
한 가게에서 대개 한 달에 얼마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부담이, 늘어나는 부담이?
글쎄 그 그렇게 아주 많다고는 생각지는 않습니다만, 네, 네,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지금 재고가 있는 게 일억 사천만 개가 지금 쌓여 있어요.
네,
그거, 그거를 다 추가 부담이라고 한다고 해도 한 육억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네,
정부가 그 육억 보조해 주면 되지 않아요? 그럼 소상공인 부담도 없고 환경은 땡기고. 문제를 그렇게 처리해야지. 소상공인이 부담스럽다고 그렇게 몇 년 동안 논의해서 진행된 환경의 중요한 변화를 어떻게 그렇게 한꺼번에 바꿀 수 있냐. 그래서 그 제가 소상공인들한테 물어봤어요. 도대체 얼마 차이냐? 그랬더니 한 오 원 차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거를 보조하는 방식으로 해서 소상공인 부담을 줄이면서 환경, 환경을 땡겨, 앞당겨가는 그렇게 가야 되는 게 옳지 않습니까?
네, 의원님, 그 지금 이 플라스틱 빨대는 저희가 규제를 완전히 이거를 제외시킨 그거는 아니고요. 이 규제는 계속 갑니다. 그래서 그
그러니까 저기 한 달만 하시고 한 달 후에 다시 하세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현장의 목소리, 예, 예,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종이컵, 종이컵은 재활용하면 된다고 지난번에 얘기하시더라고.
네. 그러니까 재활용하면 된다가 아니라요. 재활용이 된다 하는 거죠. 그거를 꼭 재활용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차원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종이컵은 종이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 안에 코팅도 돼 있고 여러 가지 다른 게 있어요.
그렇죠. 코팅을, 네. 네.
그래서 그걸 분리시켜야 돼.
네.
그러니까 종이컵 만드는 비용보다 재활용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 얘기는. 그러니까 지금 환경부 장관께서 요번에 한 조치가 환경을 얼마나 역행하는지, 그래서 환경산업부라고 그러는 거예요. 정말 내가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 저 규제 완화한 거 한
일 분 더 드리세요.
있는 거 소상공인이 좀 부담되면 그만큼 지원해 주시면 돼요. 수자원공사에다가 뭐 말, 말도 안 되게 몇천억씩 주지 말고, 이런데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환경을 급진전시킬 수 있는 이런 조치들에 대해서 다시 할 것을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진짜.
네, 의원님 말씀 잘, 예, 새겨 듣겠습니다. 일단 뭐 환경의 어떤 규제 그런 부분들이 이 지금 뭐 각국의 그 현황이라든지 현장 또 문화 이런 쪽의 여러 가지 특성을 고려해서 아, 규제가 만들어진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의원님 말씀 충분히 제가 새겨 듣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장의 목소리 이러한 부분들을 지금 계속해서 듣고 이러한 그런 그 좋은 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 방안에 대해서도 다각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환경부 직원들한테도 한 말씀 드리면, 환경부는 말이에요, 개발부서하고 부닥쳐서 결기가 없으면 못하는 겁니다. 그런 정도도 환경부 장관이 저런 얘기하는 거 막지 못하면 환경부 직원 관두세요. 정말 이건 안 됩니다.